이게 그 crura, 그러니까는 횡격막이 각, 우각, 좌각 하는 거 있잖아요. 횡격막이 엘 원, 엘 투까지 나오니까 그 각입니다. 이게 신장. 이 신장을 둘러싸고 있는 근막이고요. 신근막이고요. 이게 kidney fascia고요. 이거는 신장 자체에 있는 뭐라 그러냐면 그냥 fibrous capsule이라 그래요. Capsule of kidney라 그러죠. 그냥. 그럼 여기 있는 것들, 요거, 이거, 이 빈 공간이 아니고요. 이거는 이 점점점점 돼 있는 거는 fat입니다. 네. 지방 조직입니다. 여기를 이렇게 타고 오는 근막이 있는데 이게 transverse fascia예요. 이게 이쪽으로 가면 췌장 뒤쪽으로까지 다 연결이 돼 있어요. 이건 밑에서 본 그림이니까 이, 이게 좌측이죠. 우측도 뭐 비슷하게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. 뭐 하나 더 있다는 건 간 하나 더 있다는 거 보시면 돼요. 네. 물론 여기 대장이 있죠. 하행결장. 대칭되게 보시면 될 거예요. 대충 느낌은 이해 가시죠? 왜 이것들을 풀어야 되는지. 네. 그럼 이제 옆에서 쫙 잘라볼게요. 우측으로 해서 여기, 여기를 이렇게 쇄골 반을 딱 잘라서 이렇게 자른 그림으로 볼게요. Lung. 이게 그냥 lung 조직이라고 보지 마시고요. Lung, lung을 둘러싸고 있는 근막이라고 보시면 돼요.
이런 근막들이 뭐라고 하죠? 그 serous membrane이라 그러니까 분비, 분비막? 하여튼 뭐 계속 점액, 점액막? 점액질? 점액질막? 모르겠어요. 아, 그래서 계속 그 마찰이 없어야 되니까 그 계속 분비를 하고 있잖아요. 근데 여기는 비어있는 공간이 있어요, 뒤에. 여기가 이렇게 되면, 어, 정확히 얘기하면 이렇게 하죠. 알 십이, 알, 알 일레븐, 알 트웰브 정도 보시면 되죠. 여기를 잘랐을 때. 네. 근육이 있겠죠? 여기만 그릴게요. 그래서 요 뒤에서 요 빈 공간을 저희가 건드릴 수는 있어요. 저희가 나중에 테스트할 때, 신장 작업할 때 여기를 건드릴 거예요. 이 부위를 잡고 있을 거예요. 알 트웰브에서 나왔으니까 여기 근육이 하나 있겠죠. 무슨 근육일까요? 이게 어디까지 돼 있죠? 이거 뼈입니다, 뼈. 예, 그죠. 여기 crest고, 근데 이게 또 연결되어 있는 근육이 하나 있어요. fascia로 보면은 다 연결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스펠링 맞나 모르겠네. Iliacus? 장근? 어이구.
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.